사역자의 삶에 생긴 외로움의 상처는 훨씬 더 심각합니다. 왜냐하면 사역자는 인간으로서의 고독을 느낄 뿐 아니라 사역자로서 자신의 직업적 영향력이 감소하고 있음을 자각하기 때문입니다. 사역자는 삶의 궁극적 관심사, 출생과 죽음, 만남과 이별, 사랑과 증오에 대해 말하도록 부름받은 사람입니다. 그에게는 사람들의 삶에 의미를 부여하고자 하는 강렬한 욕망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사건의 주변부에서만 맴돌며 결정이 이루어지는 중요한 자리에 마지못해 앉습니다. 인간들 삶의 중심에 다가서려는 사역자는 주변에 서서 중심으로 들어가게 해달라고 부질없는 간청을 할 때가 더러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들이 겪는 고통스러운 아이러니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외로움의 상처는 참으로 깊습니다. 우리의 좋은 의도와 신실한 행함에도 불구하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데 실패하고 우리의 바람과는 달리 삶의 주변부로 밀려난 우리는 아직도 외로움의 상처가 남아있음을 인식하게 됩니다. 이제 우리는 사역자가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인간으로서뿐 아니라 직업으로 인한 독특한 어려움 때문에 외로움이라는 상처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역자는 다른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하는 것보다 더 주의 깊게 이 상처를 싸매야 합니다. 자신의 고통을 깊이 이해할 때 사역자는 자신의 약점을 강점으로 바꿀 수 있으며 자신들의 고통을 잘못 이해하여 어둠 속에서 길을 잃고 헤매는 사람들에게 사역자 자신의 경험을 치유의 원천으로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매우 힘든 부르심입니다. 믿음이 공동체를 형성하는 일에 헌신된 사역자에게 있어 외로움이란 부인하고 무시해야 할 고통스러운 상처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일단 그 고통을 받아들이고 이해하게 되면 사역자는 더 이상 그것을 부인할 필요가 없고 그러할 때 사역은 치유를 일으키는 섬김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어떤 사역자도 자신이 돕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자신의 삶의 경험을 감출 수 없습니다. 감추기를 바라는 것조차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의사는 사생활이 몹시 혼란스럽더라도 좋은 의사가 될 수 있지만 사역자는 자신의 경험을 항상 생생하게 진실하게 인정할 수 없으면 섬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